아마 그럴 거예요. 지금 차가 섰거든요? 밖에서 보일 것 같은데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밥 아까 지랄브로스 먹었고요. 네, 제가 같이 간 매니저한테도 추천을 해서 같이 먹었어요. 근데 우리 매니저 장훈이가 아주 맛있게 먹었답니다. 아, 옆차 다행히 지금은 없어요. I'm fine. I'm good. 이게 뭔가 예. 말할 때 뭔가 약간의 허스키한 소리가 나긴 하는데 노래 부를 때는 괜찮아요. 말을 할 때만 조금 저도 약간 쉿소리가 좀 나긴 하는데 근데 뭐 완전 네, 오늘 라디오도 너무 재밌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밥 먹었나요? 저는 지금 이제 집에 가죠. Me too. 집에 가고 있어요. 밖에가 안 보이지만 잘 안 보이네. 네. 이거 끄면 어떻게 볼까? 어? 이거 하나 끄는 게 나은 것 같은데? 아, 뒤에는 켜야겠구나. 조명에 따라 신기하네요. <laughs> Hello. Hello. Hey. Hey. 아, 미안해, 장훈아. 이게 운전하는 사람 방해될 수 있으니까. 아, 저는 이렇게 스케줄 끝나고 집에 갔다가 내일 일본을 갑니다. 안 돼요? 뭐가 안 돼요?
Keep yourself. Thank you. You too. Hi. 우리 전 세계에 계신 우리 뭔가 전 세계라 하니까 조금 엄청 큰데 전 세계에 계신 우리 아가새 분들, 제가 전 세계를 언젠간 꼭 다 가겠습니다. 전 세계를 떠나보자고요. Lolo is amazing. Thank you. Thank you. Hello. Did you eat? 사양, 사양? Hi, 사양. I really like your new song. Thank you. 고마워요. 여러분들이 하도 탤런트 있다 하니까 내가 그 탤런트 만들려고 열심히 <laughs> 연습하는 거지. 탤런트를 아주 그냥 열심히 만들어 보는 거예요. 저는 여러분들이 뭔가 고민이 있으면, 저도 고민 개인적으로 엄청 많은데, 여러분들이 고민이 굉장히 많을 때나 뭐 그럴 때 조금 단순하게 생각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단순하게 생각해도 되는 것들이거든요. 어떻게 보면은 모든 게 단순하다고 나쁜 건 아니니까요. 너무 생각 많이 하지 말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Thank you. 오늘도 고마워요, 여러분. 이렇게 잠깐 켰는데 밥 먹었어요. 아까 먹었고 여러분들 안 먹었으면은 밥 먹어요. 저는 집에 가서 쉴 겁니다. 여러분 또 올게요. Bye. 안녕. Bye. Bye bye. 안녕.